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하늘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의 축복이 가득한 성일 예배에 참석한 모든 식구님들 가정에 하늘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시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주요 천일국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을 주보에 나와 있는 소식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경인국 신종족 메시아 천보 승리와 신통일한국 안착을 위한 특별 정성을 매일 아침 6시에 새벽 정성을 드리고 있으며 매주 금요일에는 천심효정 부흥마당 철야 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주는 북부 대교구 주간입니다. 그래서 천심효정 부흥마당에 우리 식구님들 많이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일지구 전체가 특별 철야 정성으로 천심효정 부흥마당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1,000명의 우리 식구님들이 함께 모여서 특별 정성의 은혜를 좀 함께 받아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식구님들 많이 참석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천원궁 천일성전 봉헌 승리를 위한 220일 특별 정성 안내입니다. 10월 7일부터 2023년 5월 4일까지 경배 정성과 43가정 실세와 휴면 식구 복귀 축복활동으로 실제 정성을 드리고 있으며 특별 헌금으로 정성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특별 헌금은 가정당 100만 원 이상입니다. 천승교회 모든 식구님들이 천원궁 천일성전 봉헌 승리를 위해 특별 정성으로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천승교회 다음 주 평화누리는 오전 10시부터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대교구장님께서 대교구 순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순회 일정이 있어서 윤원준 교회장이 말씀을 대신해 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화학생 평화누리 예배에 있어서 성화 어린이와 성화학생 예배는 10시부터, 그리고 청년대학부 예배는 오후 2시에 있습니다. 그리고 성화학생 다음 주 예배는 용산 가족공원에서 가을 체육대회를 한다고 합니다. 자녀분들 중에 성화학생들이 있다고 한다면 성화학생들 가을 체육대회를 하니까요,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복궁 교구 천승교회 수요 예배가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 30분 2층 강당에서 있습니다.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신경인국 평화축복식이 10월 29일 토요일 천승교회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전도하는 축복 대상자를 인도하여 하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서울 북부 대교구 2일 통일 원리 수련이 있습니다. 인도하는 전도 대상자와 함께 참여하시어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아가시길 기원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각 구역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학 6P 대학원 대학교에서 제11기 사관생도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식구님들은 선학 6P 대학원 대학교에 문의하거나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승교회 대청소의 날이 10월 23일로 일정을 변경하게 되어 안내드립니다. 일정에 착오 없으시길 바라며 천승교회 대청소에 식구님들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신경인국 신일본 1지구간 1세 온라인 만남 교류가 있습니다. 접수를 10월 5일까지 받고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각 구역 행복위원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1지구 2030 축복자녀 효정 매칭 축제가 10월 22일에 있습니다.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자세한 문의는 각 구역 행복위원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HJ 천주 천보 수련원 2022 효정 단풍 축제를 10월 1일부터 31일까지 합니다. 하늘의 사랑이 가득한 효정 단풍 축제에 참여하시어 많은 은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HJ 천주 천보 수련원 10월 효정 천보 특별 수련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그 문의는 각 구역 효장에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248차 효정 천보 부인 40일 특별 수련이 10월 8일부터 11월 16일까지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HJ 천주 천보 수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일국 소식을 마치고 각 구역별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1구역 소식입니다. 오늘 예배 후 오후 1시부터 용산가족공원에서 가을 운동회가 있습니다. 1지구 1구역 식구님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2구역 소식입니다. 식구총회가 10월 9일 예배 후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 성일 예배 안내 및 봉사 출발 기도회가 2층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3구역 소식입니다. 10월 9일 다음 주 성일 예배 후 선정고등학교 체육관에서 가을 운동회가 있습니다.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그리고 청년대학부 소식입니다. 류관현, 김도희 육천가정의 막내 아들인 류효신 군과 최병선 사카니시 에즈코 3만 가정의 장녀인 최가연 양이 2020년 특별 축복을 받았는데 10월 10일, 오는 10월 10일입니다. 오후 1시 20분에 SW 컨벤션 센터에서 11층 단독 홀에서 있다고 합니다. 피로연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축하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역별 전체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화 누리, 평화 노래인데요. 성가 1장 승리자의 새 노래 다 같이 함께 큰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행사 일정들이 많이 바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앞에 나와서 인도는 못하고 우리가 다 같이 함께 힘찬 찬송으로 은혜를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가 1장 승리자의 새 노래 찬송하시도록 하겠습니다.